피피로 나가서 그 다음 feather step, reverse turn, feather finish, 그 다음에 traveling contra check, open natural, outside spin, ronde, 그 다음에 lady kick, check, lunge, switch change, natural weave, feather finish, change of direction.
네. 선생님 마지막에 여자 lady kick 하고 나서 right lunge를 찔렀는데 아까 right lunge 찔렀으니까 여기서 over sway로 바꾸면 어떨까요?
예, 예. 네네. 아, 그래도 되죠.
Over
Over sway도 괜찮죠. 자,
예, 이왕 안 한 거 한번 넣어서.
오픈부터 해볼까요?
오픈부터 해볼까요? 자, open natural, outside spin, Rudolph ronde, 그 다음에 lady kick, check, over sway, switch, change, natural weave, 그렇죠. Change of direction. <laughs>
네, 이것도 매끄럽습니까?
예, 이것도 괜찮아요.
어, 왜 웃었어요?
아니요.
하다가 <laughs> 숨이 막히니까
원장님이 너무 숨이 차가지고 구령을 하는 거 아닐까?
아, 그게 웃겨서, 네.
구령을, 예, 구령을 하면서 하니까, 아우씨, 구령을 하니까 힘드네.
네. 이 굿댄스 원장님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방송을 시청자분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내추럴하지 않습니까? <laughs>
아, 우리는 진짜 내추럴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진짜.
네.
이게 구령을 하면서 하지를 잘 않으니까 구령은 대체적으로 제가 하거든요.
어.
아, 네.
그래서 안 하다 하려고 하니까 숨이 차나 봐요.
아, 네. 춤을 추면서 신경 써서 춤을 추고 있는데 구령하다 보면, 어, 숨이 차죠.
예, 예, 그렇죠.
네.
조금, 어, 끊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이거 남성 body를 자, 잘 타고 가는 사람은 좀 구령할 여유가 있는데,
예. 예, 예.
아,
예, 예.
어, 남성은 가끔 생 힘을 쓰고 있을 때가 있기 때문에 구령하기가 어, 쉽지가 않습니다.
맞아요. 아, 참.
네. 구령을 늘 해주신다면 참 감사한 여자 선생님이시네요. 다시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Open natural부터 제가
자, open natural.
네.
하겠습니다. Two, three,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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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slow, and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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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Lady kick, over sway로? 아, 네. 어, 파티에서 이렇게만 추면 정말 매끄럽게 잘 춰 보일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요 정도만 치면 뭐, 그래도 어느 누구랑 쳐더라도, 예,
음.
네.
매끄럽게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발차고 이렇게 하는 스텝이 굉장히 아름답게 보였는데
네.
네네.
저쪽에서 다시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럴까요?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트러블. Slow, quick, open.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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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slow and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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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네.
여기까지.
Traveling contra check이 있었네요.
네네.
예, 예, 예.
네, feather finish에서 traveling contra check.
예.
음, 왈츠에서는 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예.
예, 예.
여기서 하니까 또 여유 있게 모서리를 향해 진행할 게 괜찮은 스텝인 것 같습니다.
네네.
어, 그거는 어떻게 하는지 잠깐 보여주시고 설명 좀 해주세요. 네.
Traveling contra check은 저희가 이제 왈츠에서도 많이 쓰지만 close 돼 있는 상태에서 그냥 옛날에 hover 피피 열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예.
근데 traveling contra check 말 그대로 contra check 마지막 모양을 보여주면서 나가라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어떤 스텝 하고 나서 나온 거죠? 방금.
어, close인 상태에서는 다 돼요.
이 앞 스텝부터 해주세요.
Feather step.
Feather step 하고 나서 feather step.
네.
음. Slow, quick, quick 했잖아요. 자, 여기에서 그렇죠.
네. 지금 outside 포지션에서 하는 거네요.
다 할게요. Slow, quick, quick. Open으로 열어져 있으니까 저희가 open natural을 바로 들어갈 수가 있죠.
네. 음. 폭스인데 왈츠를 할 줄 아는, 잘하는 사람은 어, 왈츠에서 늘 하던 스텝을 뒤에 다 하신 그런 모양인 것 같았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Feather finish 이후부터는 왈츠라고도 볼 수 있는 스텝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예. 거의, 예, 예.
카운트만 바꾸면.
카운터만 바꾸면 거의 왈츠 스텝이랑 똑같은 스텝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리고 스텝 자체가 왈츠 스텝이기 때문에 왈츠 스텝을 응용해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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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파티에서는 왈츠를 그렇게 연습을 많이 했던 사람들이 폭스를 두려워할 게 아니라 feather finish만 잘 했다면, three
맞아요. 예, 예,
네네.
step만 잘 했다면 어, 이렇게 왈츠 스텝을 사용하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네, slow quick으로.
굉장히 쉽게 쉽게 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Reverse turn부터요.
좀 더 가자. Slow, quick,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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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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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slow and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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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끝.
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